저는 혜민서에서 근무하는 그저 그런 참봉이었습니다. 집안도 지극히 평범한 중인이었지요. 비록 양반은 아니었으나 남부럽지 않게 살았습니다. 홀어머니는 이런 저를 보며 제발 장가만 가도 좋겠다고 했습니다. 제 어머니의 소원이 제가 장가를 드는 것이었지요. 참으로 소박한 소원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괜찮은 혼처가 들어오면 좋으련만. 신령님, 제발 제 아들이 장가를 들게 도와주십시오. 이 늙은이가 이렇게 빌고 비나이다.
어머니는 장독대가 늘어진 마당 한쪽 구석에 물을 떠놓고 매일 비셨습니다. 저는 그런 어머니께 다가가 이리 말했지요.
어머니, 저는 장가 따윈 들고 싶지 않습니다. 올 엄니랑 평생 살랍니다. 그러니까 이런 미신 따위에 시간 허비하지 마십시오.
이런 못난 녀석아. 그게 불효다. 내가 뭐가 아쉬워서 혼자 산단 말이냐. 너는 무조건 이 집안의 대를 이어야만 한다. 그러니 앞으로는 그런 불경스러운 말은 입에 담지를 말거라. 신령님들이 들을까 겁나는구나.
아니, 이게 그렇게 화가 날 일입니까? 나는 우리 어머니 걱정이 돼서 한 말인데.
무릇 사내 옆에는 여자가 있어야 하는 법이다. 여자는 나이를 먹어서도 혼자 살 수는 있겠으나 사내가 나이 먹어서까지 혼자이면 주변에서 이상하게 본다.
그래도 장가는 싫단 말입니다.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 같은 기분입니다. 어머니가 이런 제 마음을 아십니까?
어머니께 대충 둘러대기는 했으나 모친의 고집은 완강했습니다. 장가를 들면 한 여자만 바라보고 평생을 살아야 하는데 도무지 그럴 자신이 없었습니다. 세상에는 예쁜 여인이 너무도 많았으니까요. 저는 혜민서를 들락거리는 예쁜 병자들과 사적인 만남을 가질 정도로 여자를 좋아했습니다.
자네, 병자들과 사적인 만남을 가지는 건 조심해야만 하네. 위에서 눈치라도 챈다면 혜민서에서 쫓겨날 수도 있음이야.
걱정하지 말게. 내가 누군가? 혜민서의 제비 아니던가.
허허. 이 사람이 그래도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일세.
저는 큰일이 벌어질 것 같지 않았으나 어쨌건 조심하라니 신경이 쓰였지요. 제가 이렇게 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출중한 실력을 인정받아 동궁전 내관으로 임명되었으나 육 개월을 버티지도 못한 채 혜민서로 밀려나야만 했습니다. 제 가문이 별로라 밀려난 것이었습니다.
의원은 실력만 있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거라 여겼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그때부터 모든 걸 내려놓았습니다. 진급을 해보자는 꿈도 뭔가를 열심히 하자는 노력도 말입니다. 어차피 그저 그런 가문에 그저 그런 인생인데 열심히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양반가에서 괜찮은 혼처 자리가 매파를 통해 들어왔지요.
아니, 뭐가 아쉬워서 양반가에서 이런 누추한 곳으로 혼례 의사를 묻는단 말입니까? 잘못 들어온 건 아닙니까?
저는 의아스러워 매파에게 따지듯 물었습니다.
그곳이 돈은 많은 집안인데 나랏밥을 먹는 사위가 필요하다네. 그 사람들 요구 조건이 사위 될 사람은 무조건 의원이면 좋겠다더군. 그러면서 자네를 지목하는 거 아니겠나.
저를요?
그 집안이 아주 돈은 흘러넘친다네. 그러니 그쪽 집안과 혼사를 주고받으면 어떻겠나. 남은 평생 어머니도 호강시켜드리고 얼마나 좋아. 제발 굴러들어온 복을 차지 말게나.
예쁘게 생겼어? 그 집 딸내미 말이요.
내 눈엔 괜찮았다네. 에이. 여자 얼굴이 뭐가 중요해. 그 집에 돈이 흘러넘친다는 게 중요하지.
저는 돈보다는 얼굴이 중요합니다. 진짜 얼굴이 중요합니다.
얼굴 얘기를 하니 매파의 표정에 자신감이 뚝 떨어지는군요.
우리 그 지점은 조금만 양보하세. 그리고 나는 말이야, 매파로서 신용 하나는 알아주는 사람일세. 그렇게 말하면 되게 서운해.
저는 고민했습니다. 그래, 어머니 소원이라는데 한부 물러나 양보해야겠지요. 그러함에도 의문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혹시 그쪽 여자 정신에 무슨 심각한 문제라도 있습니까?
그런 게 어디 있겠나. 단지 직업이 의원이라는 사위를 원할 뿐이라네. 자네 말이야, 자네. 으이그, 답답해.
아무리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이해할 수가 없네요. 내가 잘난 게 없는데 왜 나를 사위로 삼겠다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저는 한번 속는 셈치고 매파 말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막말로 혼자 살려고 했는데 오직 하나 어머니가 마음에 걸렸습니다. 저는 매파의 도움으로 혼담을 주고받을 상대편 집의 딸내미를 보았습니다. 혼례 전에는 어떻게든 여자 얼굴을 봐야겠다며 제가 매파에게 고집만 피웠었습니다. 이곳은 내외 술집이었습니다. 내외 술집은 접대부 없이 술만 파는 곳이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저와 혼담을 주고받은 규수와 마주보고 앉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혜민서 의관 박삼철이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허가 윤이라 합니다.
허윤이라? 이름이 참으로 예쁘십니다.
딱 보니 얼굴이 크게 이상하지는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어 보이지도 않았으며 대화를 나눠보니 정신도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하나 잠시 진맥을 해봐도 되겠습니까?
예.
해당 교수는 저를 이상한 시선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초면에 맥을 짚어보겠다니 뭐 이런 놈이 있나 싶었을 겁니다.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양반 집에서 뭐가 아쉬워 저 같은 놈과 혼담을 주고받는다는 것입니까?
그러니 이 여인에게 숨겨놓은 병이라도 있지는 않을까 그리 여겼지요.
참으로 재미있는 분이십니다. 좋습니다. 진맥해 보시지요.
저는 처자의 팔목을 잡고 맥을 짚어보았습니다. 맥은 정상이었고 건강하더군요.
어떻습니까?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겠소?
그녀가 껄껄 웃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그녀는 백년가약을 맺었습니다. 혼례를 올리고 칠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여전히 혜민서 의관에 머물렀습니다. 물론 그 전에 진급할 기회가 숱하게 있었으나 제가 혜민서의 참봉으로 남고 싶다며 고집을 피웠습니다. 어차피 미끄러질 거 희망고문 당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내의원 진급은 실력 하나만 가지고 하는 건 아니었으니까요. 직급이 올라가면 책임질 일도 많아지고 머리만 아픕니다. 그저 적당히 벌고 재미있게 놀면서 사는 게 최고였습니다. 저는 퇴청하고 집으로 갔습니다. 이런 저를 오늘도 사랑스러운 아내가 살갑게 반겨주더군요. 솔직히 요즘 느끼는 것인데 장가들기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서방님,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일은 할만하셨습니까?
재미있다오.
이제 서방님도 진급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머니께서 걱정이 많으시더군요.
내 어머니가 말이오?
예, 지나치게 만년 참봉 아니냐며 걱정하시는 표정이었습니다.
언제 시댁에 다녀오셨소?
예, 어제 다녀왔습니다. 어제 어머니와 밥도 먹고 수다 좀 떨다 왔습니다.
언제는 장가만 가면 괜찮다더니 이제는 진급하라 재촉하시는군요. 참으로 내 어머니는 욕심이 많으신 분입니다.
저도 어머니와 입장이 같습니다. 무릇 사내란 뜻을 크게 먹어야 하는 법이옵니다.
아들로 있을 땐 어머니가 잔소리하더니 남편이 되니 마누라가 잔소리를 늘어놓는구려.
제 서방님이시지만 참으로 입담이 좋으십니다. 저는 서방님과 함께 사는 게 너무나 재미있습니다.
그나저나 예전부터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었소.
무엇이옵니까?
도대체 이 집안이 나를 사위로 맞은 까닭이 무엇이오? 솔직히 나보다 더 잘난 놈들이 많았을 텐데 나는 그것이 아직도 궁금합니다.
아버지께서 꼭 서방님이어야만 한다고 고집을 피우셨습니다. 왜 그런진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궁금하시면 아버지께 직접 여쭈어 보시지요.
저는 궁금한 건 도무지 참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곧장 장인어른을 찾아갔습니다.
아버님? 계십니까?
자네가 기별도 없이 어인 일인가?
잠시 여쭈어 볼 게 있어서 이리 찾아왔습니다.
저는 장인어른과 마주보고 앉았습니다.
장인어른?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어서 이리 무례를 범했습니다.
무엇인가?
저를 사위로 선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혼례를 올린 지 칠 년이나 지나고 나서야 묻는군. 자네도 성격이 참으로 유별나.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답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십 년 전에 혜민서를 갔었네. 그때 나를 자네가 성심껏 치료해 주었지.
어디가 불편하셨는지.
아, 거기 있잖아, 거기.
거기라면 어디?
거참 똥꾸 말여, 똥꾸. 네, 치질에 걸려갔었네. 나는 아직도 그때 그 일을 못 잊는다네. 그때 자네의 의술 실력과 인품에 반했다오.
제가 말입니까?
하루에도 병자를 수십 명씩 보는 자네이니? 나를 기억하지 못하는 건 당연하겠지.
고작 그런 일로 저를 사위로 맞이한 겁니까?
고작 그런 것이라니. 다른 녀석들은 치질에 걸린 나를 더럽다며 내팽개쳤는데 자네는 아니었네.
그렇군요. 어쨌건 좋게 봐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가 자네를 사위로 맞이한 이유는 욕심이 없었기 때문이네. 욕심 많고 잘난 것들에게 혼담을 넣었더니 내 재산만 탐하더군. 나는 내 딸이 행복하기를 원했네. 그래서 어려운 결정을 내렸지. 어쨌건 이제는 내가 자네를 키워줌세. 칠 년 동안 담금질 당했으면 충분하네.
희망고문 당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지금의 삶에 만족합니다.
그래도 고맙네. 지난 칠 년간 헛생각하지 않고 내 딸 옆에 성실하게 있어 주어서. 그런데 이제 슬슬 진급에도 욕심을 부려야 하지 않겠나?
머리 아픈 건 딱 질색입니다. 더군다나 아무나 진급하는 건 아니죠.
어이 영감께 잘 보여야 하는데 제가 연줄이 어디 있겠습니까? 더욱이 그동안 진급이 싫다며 손사래 쳤는데 다시금 진급하고 싶다고 떼를 쓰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건 걱정하지 말게. 내가 자네와 어의 영감의 오작교가 되어줄 터이니.
어떻게 말입니까?
며칠 후였습니다. 아버님께서 저를 도성 내에 자리한 유명한 기방으로 부르셨습니다. 저는 기방 앞에 우두커니 선 채로 아버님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태어나 기방은 처음이었지요. 대문 너머에서는 여인들의 웃음이 끊임없이 들려왔습니다. 잠시 후 저기 저 멀리서 아버님이 이곳을 향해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오셨습니까?
오래 기다렸나?
아닙니다. 저도 일을 끝마치고 방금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곳으로 어이 영감이 오시는 겁니까?
나와 학문을 함께 공부했던 동무가 지금 성균관에서 박사로 근무 중이라네. 그 친구의 친구가 어의 영감과 두터운 연이 있다더군. 그래서 내가 자리 좀 만들어 달라고 어렵게 부탁하였네.
못난 사위 때문에 괜한 고생은 아니신지 걱정입니다.
자네 같은 사위라면 내 얼마든지 힘을 써도 아깝지 않네. 우선 들어가세나.
저는 장인어른을 따라 기방 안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기방 문지방을 넘어서니 화려한 정원과 연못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동안 혜민서에서 예쁜 병자들만 수없이 보았는데 기생들을 보니 이곳은 정말 극락이었지요. 왜 지금껏 이런 곳을 모르고 살았는지 의문이었습니다. 저는 장인어른과 술방 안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술방 문이 열리더니 어이 영감이 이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장인어른과 어의 영감이 잠시 짧은 대화를 주고받았지요.
어이 영감의 의술은 익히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 만나 뵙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어 이리 무례를 범했습니다. 용서하시지요.
아닙니다. 이곳으로 오면서 대강 들었습니다. 혜민서에서 근무하는 박삼철 참봉의 장인이시라고요.
예, 어쩌다 보니 인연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이 영감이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자네 혜민서 일은 할만한가?
염려해 주신 덕분에 신명나게 일하고 있습니다.
실력은 출중하나 뒷배경이 약해 동궁전에서 쫓겨났었지. 후로 자네를 그동안 유심히 지켜봐 왔네.
낙천적인 인사라 여겼거늘. 오늘 보니 자네 장인은 그게 아닌가 보네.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사위를 큰 인물로 만들고 싶습니다. 어이 영감께서 도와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필요하다면 돈은 얼마든지 드리지요.
내의원 품계는 종구품 참봉, 정구품 부봉사, 종팔품 봉사와 의녀, 종칠품 직장에 이르기까지 많은 단계와 절차가 있습니다. 그 어떠한 이도 단계와 절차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 절차를 무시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제 슬슬 욕심낼 터이니 주의 깊게 살펴달라는 의미이지요. 제 사위를 말입니다.
무슨 뜻인지 잘 알겠습니다. 자네 참으로 좋은 장인을 두었구먼. 자네가 욕심만 낸다면 능히 종사품 첨정까지도 가능하리라 보네. 사실 실력으로만 따지자면 자네가 내의원에서는 으뜸이라 할 수 있지. 가문이 약해서 문제이지만.
그렇게 장인어른과 어이, 그러고 저는 기분 좋게 술자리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월이 흐르고 장인어른은 노안으로 돌아가셨고 저도 어느새 오십 대가 다 되었지요. 저는 정삼품 어의의 자리에 올라 남부럽지 않게 살았습니다. 이게 다 장인어른이 힘써주신 덕분이었습니다. 실질적인 내의원의 업무는 첨정과 판관들에게 맡긴 채 저는 신입 내관들을 가리키는 일을 요즘 도맡고 있었습니다. 이 나이가 되니 후학을 양성하는 일에 힘을 쓰고 싶었습니다. 많은 이들을 가리키며 신입 내관들을 어디로 배정할지 고민했습니다. 저와 함께 내의원 회의에 참석한 판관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유순한 성격과 괜찮은 가문 위주로 내의원과 혜민서 발령을 결정하시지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저 또한 낙천적이었으나 낙천적인 이들도 드러내지 않았을 뿐이지 욕심은 있다고 말입니다.
나는 말일세 젊었을 때 장가를 잘 가서 팔자가 폈다네. 나를 어의로 만들어준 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장인어른의 편법이었네. 그걸 나이 먹어서까지 하고 싶지는 않네. 그러니 이번 신입의관들은 순수하게 성적과 자세로만 평가하겠네.
저는 판관들에게 호통치듯 그리 말했으나 회의가 끝난 후 저를 따로 찾아온 판관들은 자신들이 점찍어 놓은 신입 의관들을 좋은 곳으로 배정해달라며 제게 끝없는 아부만 떨어댔습니다.
저는 안 된다며 완강하게 버티려고 했으나 역시나 원칙을 꺾을 만큼 아부의 힘은 대단하더군요. 아부 떠는 이들이 추천하는 인사는 무조건 배제하려고 했으나 역시나 아부를 떠는 이들에게 관심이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잘 먹고 잘 사는 것들이 아부까지 떠니 이겨낼 도리가 없더군요. 아부는 아부 자체로 기분이 좋아지는 묘한 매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역시나 세상은 실력보다 아부하는 일을 먼저 챙겨주나 봅니다. 그러니 노력보다 무서운 게 피 속에 있는 복인 것 같습니다.